리을. 뱉었다. 눈 그만 비벼. 어? 눈 그렇게 하면 눈. 배에다가, 해수 배에다가 티읕.
밑에?
어, 밑에 티읕. 보자. 오, 잘했어. 었다. 었다는 할 수 있지. 뱉었, 었다. 쌍시옷. 밑에 쌍시옷. 그 다음에 오케이. 아, 이 점은 있잖아. 이 다른 칸에 하는 거야. 근데 잘했어. 앞으로는 다른 칸에 하면 돼. 그리고 밑에는 뭐 할까? 오늘 좀
엄마랑 수박 먹어.
그래. 엄마랑 수박을 맛있게 먹었다 하자. 맛있었잖아. 엄마.
나 어떻게 썼지?
라에다가 이응. 나랑 너랑 할 때.
알랑 적을 수 있네.
사랑할 때랑. 엄마랑.
응?
맛있게.
맛있게 먹었다.
응. 띄우고 띄우고 한 칸 띄우고.
응?
한 칸 띄우고. 응, 응. 응. 맛있게. 마에다가 시옷.